마켓 비하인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코스피가 삼 퍼센트대 굉장히 강한 반등세를 보였습니다. 과연 지금의 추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이분 모시고 나서 굉장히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이영훈 iM증권 서울금융센터 이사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역시나 어제 장세에 딱 부합하는 오늘 또 패널분이 자리를 해주셨는데 굉장히 기대가 큽니다. 우선 밤사이에 뉴욕 증시 다시 한번 이 셧다운 종료가 사실상은 이제 뭐 종료 수순에 들어갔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거기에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뭐 인당 이천 불 관세 배당금 뭐 이게 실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두 개 모두 다 유동성 장세에 상당히 플러스가 되는 뉴스가 아닐까 싶네요. 이대로 그냥 연말 랠리까지 좀 이어갈 수 있을까요?
일단 그 지금 이제 유동성 관련해 가지고 그동안에 이제 불안감, 불확실성에 대한 부분 때문에 이제 많이 흔들렸다 그러면은 주요 행사 이후에 어 지금 지난 주말을 지나면서 사실은 그 지난주 금요일 날 밤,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 토요일 날 보면은 그 에스오에프알 금리가 확 떨어졌었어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그게 어 스텔스 큐이라고 해가지고 연준에서 개입이 됐을 가능성에 대한 단기 유동성 자금에 대해서 일정 부분 그런 느낌도 좀 있었고요.
네. 네.
아, 그리고 또 지금 각 공항이 지금 마비가 되기 직전까지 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금요일 날 아침 방송에서 그 얘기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 갑자기 느낌이 오후 되면서부터 이제 아무래도 이런 얘기하면은 지나고 나서는 또 그런 얘기 하나 보다 이렇게 하겠지만 <laughs> 증거는 있어요.
음. 네. 음.
다른 방송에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아무리 봐도 주말간으로 해가지고 이게 셧다운 이슈가 풀릴 가능성이 높다.
네.
왜냐면은 그게 더 지속이 돼가지고 진짜 마비가 되면 트럼프 대통령은 중간 선거를 기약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있고, 근데 이제 어저께 보면은 낮에 민주당 쪽에서 약간 수정안 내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구체화되기 시작하면서 합의가 되는 과정이 이르렀는데, 어, 그 얘기는 뒤집어 놓고 얘기하면은 그동안에 막혀 있었던 티지에이 잔고가 이제 열 풀린다는 얘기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각종 그 대책과 관련돼 가지고 여러 가지 그동안에 이제 숨통을 좀 조여왔었던 유동성과 관련돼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해소가 되기 시작한다는 측면에서 봤을 때 시장이 환호할 수 있는 거고, 또 반면에 어, 미증시가 워낙에 지난주만 보면 갑갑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게 본다고 그러면은 하방 베팅을 했었던 기관 투자가나 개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거꾸로 전격적으로 이런 셧다운이 체결이 되면 원래 예자, 예상은 십이월 돼야지 풀릴 거라고 봤었으니까 된다고 했을 때는 거꾸로 리스크 hedging을 위해서 또 숏 커버를 들어와야 되잖아요.
네. 음.
그 물량까지 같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강하게 반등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이 에스오에프알 금리라고 하면 초단기 금리죠. 이게 또 주말 사이에 약간의 급락세를 보였다는 거는 드디어 이제 연준 쪽에서도 좀 슬슬 돈을 풀고 있는 그런 움직임이 시작이 된 게 아닌가 하는 그런 기대감이 좀 쌓이게 되는데 아직까지 제가 좀 불안한 부분이 있다면 미증시에서는요.
이 에이아이 버블론에 대한 의문이 좀 해소가 완전히 났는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상방 뉴스 하나, 하방 뉴스 하나가 있었는데 우선 어제 티에스엠씨 월간 매출 성장이 뭐 둔화가 됐다. 이게 좀 상당히 좀 신경이 쓰이는 그런 뉴스였다면은 또 밤사이에 마이크론의 주가는 계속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뉴스를 그대로 시장이 해석을 하는 느낌은 아니네요.
근데 이제 티에스엠씨 관련된 부분들은 약간의 노이즈가 있을 수도 있는 게요.
네.
에이치비엠 포 관련해가지고 당장에 지금 퀄 통과해가지고 양산이 시작이 되는 건 하이닉스밖에 없잖아요.
네.
어, 그런 거에 반작용일 수도 있죠.
아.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그것만 가지고 판단하기는 이르고요. 오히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를 보셔야 되는 거는 지금, 어, 에이치비엠 시장 자체가 쓰리는 모두가 이제 진입이 됐는데 문제는, 어, 포에서 지금 하이닉스를 제외하고는 아무도 통과된 데가 없고 심지어 마이크론은 사실상 내년은 불가능해지는 그런 그림이 나왔잖아요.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레거시 디램 쪽을 얘기를 하는데 레거시 디램도 그렇다고 해가지고 지금 갑자기 뚝딱 capa를 증설해가지고 생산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기존에 있던 라인을 가지고 잘 팔린다 싶은 쪽으로 조금 몰아가면 어, 기존의 그 제품 쪽이 쇼티지가 나는 거예요.
그쵸. 아.
공급이 딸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저기서 지금 그 구멍이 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갑-, 이렇게까지 갑자기, 어, 물량 쇼티지가 날 거라고는 아무도 생각을 못 했었고, 그동안에 또 레거시 쪽 같은 경우는 중국의 압박, 여기에 더해가지고 뭐 가격에 대한 부분 노이즈 여러 가지 때문에 사실 증설을 안 했거든요.
네. 음. 음, 네.
근데 이제 이게 연산에서 추론으로 넘어가다 보니까 낸드조차도 이제 필요성이 대두가 되기 시작하면서 쇼티지가 나오는 판이 되니까 여기저기서 지금, 어, 물량을 달라는 쪽이 많아지다 보니까 지금 이런 상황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쵸.
그럼 뒤집어 놓고 말씀을 드리면 지금의 어떤 쇼티지 흐름 자체가, 어, 그렇다고 해가지고 지금 레거시 쪽을 마이크론이나 삼성이나 하이닉스가 적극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겠느냐, 쉽지 않을 거란 얘기죠. 그러면 늘리는 것도 한계가 있을 거고, 그렇게 보면 또 은근히 즐기는 느낌도 좀 있고요. 어저께 또 그 저녁 때 나온 뉴스 중에 하나가 그 미국에 짓는 그 마이크론 팹이 원래 이십팔 년 가동으로 제가 알고 있었는데 이천삼십 년으로 연기가 됐어요.
네. 네. 어, 이 년을 더 끌겠다는 이야기인가요?
네, 더 뒤로 연기가 됐는데 그 이유는 무슨 보조금 지원이 뭐 지연이 되고 어쩌고 얘기하는데 돈 없어서 못 짓는 건 아니잖아요.
네. 음. 그쵸.
은근히 즐기고 싶은 마음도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음.
그래서 아, 이게 좀 구조화된다 그러면 이십육 년, 좀 길게 보면 이십칠 년까지도 어쩌면 이런 쇼티지가 지속된다고 봤을 때는 어, 티에스엠씨를 보실 게 아니라 앞으로는 마이크론을 봐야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아, 티에스엠씨보다는 앞으로는 더 마이크론이 좀 기대가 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여기를 막으면 여기에서 쇼티지가 나고 또 여기를 막으면 여기에서 쇼티지가 나고 티에스엠씨의 뭐 매출 증가 둔화도 사실 여기에서 좀 파생이 되는 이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앞으로도 좀 기대감이 많이 좀 집중이 되는 그런 반도체고요.
이어서 이제 어제 우리 증시 한번 보도록 할 텐데 뭐 코스피가 거의 삼 퍼센트 가까이 뛰었죠. 사실상 뭐 외인은 매도로 이제 마무리를 짓긴 했지만 더 이상 뭐 외인이 떠나면 국장이 망한다, 뭐 이런 명제는 좀 반박이 되는 것 같습니다. 뭐 특히나 외인도 매도폭을 상당히 좀 줄였는데 지금 선물 시장에서 다시 또 플러스가 나오는 걸 보니까 이번 주 빠르면 오늘 안에도 좀 약간 외인이 코스피 현물 매수로 돌아서지 않을까, 저는 약간 이런 기대감도 있거든요.
어, 어저께 증시 동향을 보시면은 외국인들 당황한 게 역력해 보였습니다. 지금 이제 어저께 그 외국인들이 선물을 육천억 정도 샀다고 하니까, 아, 육천 계약인가요?
네.
갑자기 헷갈리는데, 어, 샀다고 하니까 그거 보고 어, 이거 저기 시장 외국인들이 들어왔구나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어, 외국인들은 지금 파생 포지션 자체가 지난주 금요일도 말씀드렸지만 그 당시 기준으로 육천삼백억 정도가 손실이었었고요.
네.
십이월 그 둘째 주 만기 기준으로. 아, 지금 포지션 자체가 그 정도였었는데 어저께 사실은 지수가 많이 올랐으면 손실폭이 더 늘어나야 되잖아요.
네.
근데 상당히 많은 부분을 어저께 손절을 하긴 했어요.
음.
그런데 막판에 다시 좀 되갚는 모습이 들어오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손실폭이 오천삼백억입니다. 그 얘기는 어, 많이 팔았는데도 오천삼백억이라는 얘기는 어저께 제가 얼핏 보기에 제가 이제 그 계약수가 아니라 금액으로 보면 지난주에 팔조 원까지 어, 선물 매도가 있었는데 어저께 오조대로 줄어든 것 같아요.
네.
오조대 후반으로.
아, 많이 줄었네요.
많이 줄었죠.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실은 잘 안 줄고 있다는 얘기죠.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어저께 외국인들이 적극적으로 못 샀던 건 사는 순간 선물은 더 뛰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더 어려워지는 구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외국인들은 이제 거기에 좀 딜레마에 봉착해 있는 것 같고, 오늘 같은 경우 미장이 이렇게 또 올라가고 특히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만약에 급등을 해서 출발했을 때 외국인들이 포기하고 그거를 커버를 할 건지 아니면은 그것도 기회를 봐서 위에서 한번 눌러줄 건지, 그거에 따라서 또 우리나라 국장의 흐름도 조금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특히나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신고가를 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삼성하고 하이닉스가 어떻게 반응할 건지 보시면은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하이닉스는 계속해서 팔아왔거든요.
그렇죠. 음.
거의 한 달 가까이를 파는 것 같은데, 예, 파, 그 팔아왔었는데 오늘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오래됐죠, 상당히.
예.
이 정도 됐으면은 외인도 좀 이제 약간 포기를 슬슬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저는 약간 좀 드네요. 이제 그렇다면은 뭐 에이아이 반도체를 제외하고서라도 뭐 산다, 판다, 관망, 주로 이 조방원 쪽 투자자분들은 현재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지 좀 고민이 많으실 텐데 어떤 포지션을 잡는 게 좀 섹터별로 용이할까요?
어, 저는 조선 방산 같은 경우는 주도주 같은 경우 어저께 많이 반등 나왔잖아요.
네.
그리고 사실 낙폭이 이렇게 크지 않고요. 물론 고점에 물린 분들한테는 클 수도 있겠지만 그 고점이라고 해도 사실 지금 조선주 같은 경우 고점에서 하락폭 자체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근데 이제 이 말씀을 드리는 건 아직까지 어, 올해 이후에 어떤 실적이라든지 모멘텀을 개런티 받고 있는 섹터들 같은 경우는 크게 고민할 자리는 아닌 것 같아요, 저는요.
네.
그래서 저는 여전히 포트폴리오에 조선주하고 이제 방산주 일부 가져가는 쪽이고요.
네.
어, 원전주 같은 경우는 살짝, 살짝 눌림, 왜냐하면 과속을 했었기 때문에 살짝 눌림이 좀 있는 구간인 것 같은데 저거 역시도 지금 에이아이가 죽지 않는다면 마찬가지로 저것도 어, 크게 빠질 자리는 아닌 것 같아요, 저는요.
네.
그래서 여전히 어, 기존 주도주의 흐름 자체는 유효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기존 주도주의 흐름은 유효하다. 그럼 거기다가 더해서 어제 추가적으로 이제 이 반등의 주인공들을 한번 쭉 보자면요. 이제 반도체 당연히 좋았었고 이차 전지도 계속해서 좋은 흐름 보였고 또 증권, 지주, 조선, 원전 다 좋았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섹터들이 계속해서 좀 상승 추세 이어나갈 수 있을 걸로 봐도 괜찮을까요?
어, 저는 이제 지수가 좀 갇히지 않겠냐는 걸 전제로 했었을 때 보시라고 말씀드렸던 게 코스닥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 그리고 어, 배당소득 분리과세하고 상법 개정 관련된 주식을 보셔야 된다.
네. 네.
그러면서 어, 지주하고 어, 그때 제가 지주하고 증권주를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쪽은 여전히 유효하지 않느냐. 특히 이제 요즘 배당소득 분리과세 이십오 퍼센트 확정이 된다 그러면 어, 그것과 관련돼 있는 종목들은 의외로 많아질 수 있어요.
거의 확정이 났죠. 네. 음.
뭐 그룹사 가운데서도 그쪽에 근접하게 접근할 수 있는 회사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건 축으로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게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네.
어, 시장은 오히려 이제 우리가 선택할 기회는 넓어졌다. 물론 이 가운데서 어, 글로벌 트렌드를 따라간다 그러면 에이아이가 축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그 외에도 우리는 이 정책 모멘텀을 가지고 갈 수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어, 양자를 같이 병행해서 포트를 잡아서 가져가신다 그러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상당히 또 이제 뭐 거의 이제 삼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하향 조정되는 게 거의 뭐 기정사실화 단계까지 온 상황이죠. 거기다가 더해서 또 이제 다시 한번 기대감을 모은 게 이 국민연금이 사실 우려감을 좀 가져오는 그런 요인이었었는데 이게 다시 좀 기대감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 최대 삼십조 원에 달하는 국내 주식을 좀 추가로 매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대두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 대해서 좀 이런 국내 주식 비중을 늘리는 게 현실적으로 좀 가능하다고 보실까요?
좀 이제 기사를 보면 자극적으로 어, 좀 이제 살짝 공, 증시가 애매할 때 꼭 공포감을 주는 기사들을 많이 내는데 어, 이런 어떤 정책과 관련돼 있는 부분들은 전국, 정부 당국자들의 말, 그다음에 또 대통령의 그, 그동안에 이제 지나갔던 어떤 정책 관련된 얘기들을 말씀하셨던 것들을 종합을 해보면은 어느 정도 유추가 가능하잖아요.
네, 그렇죠. 음. 네. 음.
어, 대통령께서도 그러셨지만은 어, 한국 증시가 좋은데 해외 쪽으로 증시 비중을 키우고 한국 주식을 낮춘다는 것 자체가 말이 되느냐는 얘기를 하셨었어요, 실제로.
그렇죠. 좀 어불 설이긴 하죠. 네.
그리고 또 뉴욕 그 거래소 가셔가지고 하신 말씀이 한국이 정책을 개선을 하고 value up을 할 건데 한국 국민들보다 외국인들이 먼저 살까 봐 걱정된다는 말씀도 하셨었습니다.
음. 음.
뒤집어 놓고 유추해 보면은 연기금 쪽에서, 연금 쪽에서 한국 주식을 갖다가 비중을 줄일 가능성은 굉장히 제한된다는 얘기라고 봐야 되겠죠.
아. 네.
오히려 지금 제가 판단하기에도 해외 주식보다는 지금 한국 주식이 정책 모멘텀만 제대로 붙게 되면은 오히려 올해도 수익률은 압도적이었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그건 작년치를 몰아서 붙였다고 치고 올해 이후도 정책 모멘텀이 붙게 되면은 옆나라 일본의 사례를 놓고 봤을 때 어, value up이라고 하는 측면만 더 붙게 돼도 거기에 따르는 부가적인 플러스 알파가 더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리고 에이아이 모멘텀에 있어가지고 우리가 주변이었다가 지금 갑자기 중심으로 들어간 거잖아요. 칩에 의해 가지고.
네.
그렇다고 놓고 봤을 때는 수익률 자체가 우리가 뒤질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런, 그런 맥락에서 본다 그러면은 연금 쪽에서 한국 투자를 줄일 이유는 전혀 없다. 오히려 늘릴 가능성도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사실 뭐 작년에 우리 증시가 힘들었을 때 좀 하방을 단단하게 받쳐줬었던 게 연기금 쪽이었죠. 여기에서만 뭐 삼십조 원의 추가적인 매수가 가능하다면 우리 증시도 마찬가지로 추가적인 동력이 어마어마하게 좀 늘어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좀 모아지고 있네요. 뭐 정치권에서도 상당히 너나 할 것 없이 힘을 좀 모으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이어서 상당히 좀 오늘은 호재가 많이 나왔던 시장인 것 같습니다. 하루 걸러서 하루 좀 굉장히 롤러코스터 장세를 보내고 있는 십일월인데 그렇다면 오늘과 같은 이 시장 속에서 이 개인 투자자분들께 어떤 쪽으로 좀 방향성을 가닥을 잡아야 할지, 뭐 드디어 이제 다시 한번 바닥을 찍고 올라간다 이렇게 자세를 취해봐도 괜찮을까요?
음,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었던 게 뭐냐면 어, 거래소는 좀 싸게 살 수 있으면 좋겠다. 피하지 말고 그다음에 주도주는 팔면 안 되고요.
네.
어, 코스닥 쪽은 시가총액 상위주에 있는 섹터들, 바이오, 이차전지, 거기에 들어가 있는 게 뭐 로봇도 들어갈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음. 네. 어제도 잘 갔죠?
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는 게 좋겠다는 말씀을 계속 드렸었고요. 그 말씀을 드리는 거는 아, 오르는 거 쳐다보고 있다 포모 걸려가지고 사시면 단기든 중기든 고점에 잡을 가능성이 높고요.
네.
그러면 문제는 뭐냐면 빠졌을 때 견디느냐, 견디기가 쉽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조금 지금 같은 경우는 조금 자기 스스로 기준을 정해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게 맞을 것 같거든요.
네.
어, 주식 좋은 거 지금 대한민국에 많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어, 삼성전자가 굉장히 잘, 나, 잘 나가고 있긴 하고 또 하이닉스가 잘 나가고 있긴 한데 그에 못지않게 또 value를 가지고 있고 향후 포텐셜을 가진 회사들도 많아요.
네. 음.
그러니까 너무 FOMO 느끼시지 말고 어, 본인이 보시던 섹터 내에서 괜찮은 주식을 좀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신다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괜찮은 주식을 좀 싸게 담아보면 좋을 것 같다. 이제 섹터별로 나누어서 좀 들어가 보자면요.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처럼 기존의 주도주랑 또 이제 이차전지처럼 새롭게 좀 고개 다시 한번 들고 있는 섹터, 여기에 대한 좀 평가도 갈릴 것 같은데요. 우선 뭐 어제 이차전지도 다시 한번 좀 날아오르는 움직임이 나타났었죠. 뭐 지금에서부터라도 다시 좀 담아야 될까요?
그러니까 저는 일단 명확하게 주도주는 에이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네.
어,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는 건 핵심 광물하고 관련되어 있는 주식, 그러면서 시가총액이 큰 거, 그리고 이에스에스 시장에서 주도가 될 수 있는 쪽, 거기만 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네. 아, 상당히 좁혀지네요. 네.
네, 그렇게 압축을 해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어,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value로 접근해서 본다 그러면 뭐 아까 말씀드렸던 지주도 있고 증권도 있지만 현대차 그룹도 될 수 있어요.
네, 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조금 어, 시선을 좀 넓게 보시면 현대차 같은 경우, 제가 현대차 대변인은 아니지만 음. 자꾸 현대차 얘기를 하게 되는 게 value가 영 점 오니까 피비알이 피이알로 다섯 배 수준짜리 회사인데 value up이 된다고 하고 똑같은 조건 하에서 된다고 했을 때 지금 저 가격에 계속 있을 수 있을까? 그 얘기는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은 지수 이천이백일 대 가격대 근처에서 지수 지금 사천을 넘어선 상태에서도 그 가격을 유지한다는 게 말이 되냐는 거죠.
네. 음.
이제 그리고 이게 이 회사가 벨, 소위 말해서 주주환원 되게 잘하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한 재평가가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죠.
배당소득 분리과세라든지 이런 것들이 된다 그러면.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맥락에서 꼭 현대차를 지칭하는 게 아니라 그것과 비슷한 궤저, 궤를 걷고 있는 회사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자산주 중에도.
네.
그러니까 그런 회사들을 한번 찾아보시면 의외의 기회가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네, 다시 한번 좀 살펴보면 좋을 법한 분야들 이야기를 좀 자세하게 해주셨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이제 사실은 좀 어제 만약에 뵀다면은 좀 여쭤보고 싶었던 질문이었는데 뭐 다행히 어제는 우리 시장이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만 만약에 거기에서 좀 하락이 추가로 나왔다면 반대 매매에 대한 그런 우려감도 저는 좀 상당했을 거라고 보거든요. 뭐 아직까지도 추가적인 급락이 얼마든지 나올 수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이 반대 매매에 대한 우려감 아직까지는 좀 열어놓고 봐도 괜찮을까요?
어, 주도주군은 반대매매에 나올 정도로 빠진다면은 분명히 매수세가 들어올 거라고 봅니다. 일단 고객예탁금이 팔십오조가 넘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지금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하이닉스 같은 칩 회사들은 제가 최근에 나온 자료나 리포트를 다 뒤져봐도 어, 여기서 크게 빠질 자리가 아니에요.
어, 네.
그런 걸 감안해서 보셔야 되고요. 대신에 너무 작은 회사나 소외된 회사들 있잖아요. 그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계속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그쵸. 음.
적어도 지금 이 추세가 유지되는 한 그걸 염두에 두셔서 가급적이면 좀 익히 알려져 있는 회사, 규모가 너무 작지 않은 회사, 그런 쪽으로만 관심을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게 약간 이제 또 주린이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규모가 작지 않다라고 하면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제 친구만 보더라도 뭐 시가총액 천이백억 원이면 크지 않냐 약간 이렇게 저한테 질문을 했었는데 <clears throat> 말씀 주신 그 기준이 약간 시총 기준으로 얼마 정도 선을 좀 두고 봐야 될까요?
어, 주린이 기준으로 접근하면은 거래, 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 한 이십 위권, 그러면은 한 시가총액 기준으로 한 삼 조 내외 될 거예요.
네. 네.
어, 그 정도 내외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거래소도 그 내에서 보시면은 그 안에서 찾아봐도 충분히 요즘은 종목이 많이 보일 거예요.
네. 네, 코스닥 기준으로는 시가총액 이십 위권까지 좀 명확하게 이 중형주에 대한 선을 그어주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이영훈 iM증권 서울금융센터 이사 모시고 저희 오늘 시장 분석 철저하게 해봤습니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